네, 등교를 했으니까.
아하.
<laughs>
아, 진짜 너무 딱딱해.
그래서 이 사 차 영상은 네 번은, 네 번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번쯤 보면은 이해되지 않을까요?
친절한 경제 돋보기 온라인 대변인 브리핑.
안녕하세요. 기재부 온라인 대변인 최지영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우리의 생활 방식뿐 아니라 국내외 경제 상황에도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경제 하방의 경고음 속에 우리 경제도 녹록치 않은 상황입니다. 정부는 비상경제회의와 비상경제중대본을 통해 선제적 경제 대응책 마련에 고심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지난주에 있었던 제삼 차 중대본, 이번 주에 개최된 제사 차 경제중대본 발표 내용을 소개해드립니다. 정부는 고용 충격에 대응하여 그간 일자리 안정자금 추가 지원, 특별 고용지원 업종 확대, 고용유지 지원금 지원 강화, 긴급 고용안정지원금 제도 신설 등의 정책을 추진해왔습니다. 오월 십사일 개최된 제삼 차 경제중대본에서는 대통령 주재 제오 차 비상경제회의에서 발표된 백오십육만 개 공공일자리를 보다 구체화하였습니다. 기정예산에 의한 구십사만 오천 개의 직접 일자리 공급, 오십오만 개 플러스 알파 비대면 디지털 직접 일자리 추가 창출, 공무원 및 공공기관 사만 팔천 명 채용 절차 재개 등이 그 내용입니다. 감염병 대응산업 육성 방안에 대한 논의도 이어졌는데요. 정부는 K방역 등 포스트 코로나 산업 육성을 위해 우리 정부의 감염병 대응 체계인 방역 예방, 진단검사, 백신 치료 등 삼 대 영역에 대한 경쟁력을 강화해 나갈 계획입니다. 또한 감염병 전문병원과 국립감염병연구소 설립을 추진하고 감염병 대응 전 과정에 대한 한국형 진단기법을 국제표준으로 제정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다음은 지난 이십 일에 열린 제사 차 비상경제중대본 소식입니다. 정부는 사 차 회의를 통해 공공 및 청년 일자리 창출 계획, 기간산업안정기금 운영 방안, 저신용 등급 포함 회사채 씨피 매입기구 설립 방안을 발표하였고, 관광 내수시장 조기 활성화 방안에 대해 집중 논의하였습니다. 먼저 고용부문 고용충격 대응 방안 시리즈의 두 번째인 공공부문 일자리 오십오만 개 플러스 알파의 세부 내용입니다. 정부는 비대면 디지털 일자리 십만 개, 취약계층 공공 일자리 삼십만 개, 청년 디지털 일자리 오만 개, 청년 일경험 일자리 오만 개, 오만 명에 대한 중소 중견기업 채용 보조금 지원을 합니다. 이러한 일자리 사업의 자세한 내용에 대해서는 삼 차 추가 경정 예산 편성 이후 고용노동부에서 통합 공고를 통해 국민들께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다음은 사십 조 규모의 기간산업안정기금 운영 방안입니다. 항공, 해운 등 대상 업종 내에서 총 차입금 오천억 원 이상이고 근로자 수 삼백 인 이상 기업 중 코로나십구 피해를 입은 기업을 대상으로 합니다.
유동성 지원, 자본력 보강 등을 지원하고 일조 원 범위 내 기금을 통해 협력업체 지원 특화 프로그램도 도입할 예정입니다. 이러한 지원에는 조건이 있는데요. 오월 일일 기준 근로자 수의 최소 구십 퍼센트 이상을 기금 지원 개시일부터 육 개월간 유지해야 되는 일자리 지키기 조건, 지원금의 최소 십 퍼센트는 주식 연계 증권으로 지원하는 이익 공유, 이익 배당, 자사주 취득 제한의 도덕적 해이 방지 등입니다. 정부는 유월 중 실제 지원이 개시될 수 있도록 최대한 준비해 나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신용 등급 포함 회사채 씨피 매입기구 설립인데요. 일시적으로 신용도가 낮아져 금융지원 사각지대에 놓인 저신용 회사채 씨피 매입을 지원하기 위해 십조 원 규모로 출범합니다. 이는 정부, 중앙은행, 정책금융기관이 역할을 분담한 위기 대응의 정책공조 모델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정부는 일자리는 물론 일자리의 근간인 기업도 지킬 수 있도록 현장에서 금융안전망이 촘촘하게 작동되도록 대응해 나가겠습니다. 삼, 사 차 비상경제 중대본의 주요 내용과 함께 버티기 노력을 넘어 일어서기 준비를 본격화하기 위한 우리 정부의 정책 대응과 노력을 전해드렸습니다. 코로나십구 발생 이전의 세상으로 돌아갈 순 없지만 코로나십구 이후 새로운 희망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기획재정부 전 직원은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재부 온라인 대변인 최지영이었습니다.